압도적 재미 매불쇼. 자, 여러분 세계사 지금 출발합니다. 썬킴의 거침없는 세계사.
안녕하십니까. 여기가 이송빈 씨 앉았던 자리죠. <laughs> 나 이거 의자 들고 갈래 이거. 아야야야.
야, 나이 먹어도 똑같구나.
아우 저 변태 진짜. 아우 더러워 진짜.
뭘 더러워. 아 이거 나 오늘 출연 안 줘도 돼 이거.
아이고.
<laughs> 그 의자 비싸요. <laughs>
자, 왜?
아 근데 형 형 키가 있어가지고 광고 나가는 동안에 신기루 의자랑 바꿨대.
예. 어.
<laughs> 형이 신기루 앉았던 의자야.
아이 나 진짜 나 서서 할래. <laughs> 무릎 꿇고 할래 그냥. <laughs> 죄송합니다.
아, 그 신기루가 앉았던 의자야.
아, 나 진짜
똑같아.
아, 신기루.
다 똑같아.
신기하네, 신기해 진짜.
예.
아, 신기루 의자입니다.
아유,
왜냐면 그 등치가 비슷하니까, 네, 밸런스 때문에, 높이 때문에,
네, 맞아요. 아, 높이를 맞추려고.
키는 비슷해.
네.
예, 신기루 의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laughs> 요거 의자씬 이거 하나 가지고 한 조회수 30만 나올 걸 이거.
자, 오늘 아, 가만히 있어. 아, 좀 채통을 지키세요, 그거.
아, 채통이 어딨어 나이에.
아, 이거 참 이혼하더니 이거 아주.
아, 무슨 걱정해.
네. 자, 오늘 어떤 내용 준비해 오셨습니까?
<laughs> 자, 오늘은 대통령이라는 말을 인류 최초로 만든 사람,
오.
오,
대통령이라는 그 개념 자체를 처음 만든 사람, 인류 최초의 대통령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해요.
인류 최초의 대통령이 누구야?
오.
나 몰랐네.
아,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대통령 president라는 그 개념을 처음으로 만든 사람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해요.
오, 좋은데요?
좋아요. 그러니까 미국 최초 제1대 대통령 이름이
네. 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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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싱턴.
워싱턴.
워싱턴이에요. 조지 워싱턴이 president라는 그 개념을 처음으로 만들었어요.
아, 그래요.
그래서 조지 워싱턴이 president라는 이분이요. 어떻게 해서 president라는 그 자리를 처음에 만들었는지 짧게 시간이 없으니까 치고 넘어갈게요.
네. 아유, 좋습니다.
일단 1732년에 미국 남부에서 대농장주의 아들로 태어나요.
1730.
2년에 아 옛날이지 지금요.
아우, 진짜 옛날 사람이네. 와.
남부에서 대농장주의 아들로 태어나 초핵금수저예요.
아,
어.
그러니까 220년 동안 조지 워싱턴 미국 대통령 역대 대통령 가운데서 조지 워싱턴만큼 돈이 있는 대통령이 없었어.
금수저.
그게 2016년 돼서야 깨져요.
아, 트럼프로 깨지구나.
트럼프가 깨져요. 그 트럼프 이전까지만 하더라도 역대 대통령 가운데서 다 가장 돈이 많은 대통령이었어요.
아.
음.
아버지가 농장주 어마어마했어요. 근데 이제 아버지가 11살에 돌아가세요. 돌아가시고 이제 그 큰형 밑에서 자라는데 그때부터 뭐가 생기냐면 나 아무리 봐도 뭔가 부족하다. 사회적으로 성공 한번 해볼까? 이 생각을 해. 그래가지고 이제 군에 입대를 하게 돼요.
군대를 입대를 했는데 당신이 그 사진 좀 띄워봤어요. 여긴 아직까지 미합중국이란 나라가 생기지가 않고 아직 영국 식민지 상태였거든요. 저기 이 동쪽 오른쪽으로 보면 약간 파란색으로 보이는 지역 있죠.
어. 네네.
네.
거기가 당시에 미국이 아니라 아메리카 13개 식민지라고 해가지고 영국 식민지였어요.
영국의 식민지, 미국 아니고.
아.
아직 미국은 나라가 생기기 전이에요.
대표적으로 어떤 도시가 있습니까? 우리가 알만한 도시.
버지니아, 뉴욕,
아, 버지니아입니다.
뉴욕.
아, 뉴욕, 아, 조지아, 아, 매사추세츠.
조지아, 뭐 매사추세츠, 뭐 이런 게 13개의 주들이 있었어요.
어.
네.
다 영국의 식민지예요.
네.
그 중에서 남부에 있던 버지니아에서 담배 농장을 하던 아빠한테서 태어나요.
음.
그 기억 뭐 담배 피세요, 민기 씨?
음.
담배 피죠, 저는.
그 미국에서 대표적인 담배가 뭐예요?
어. 필립 모리스.
필립 모리스도 있고 지금 이 조지 워싱턴이 태어난 그 지역을 대표하는 담배가 또 있어요.
어. 아.
여기에 슬림한 거, 얇은 거.
슬림?
여기에 조지 워싱턴이 태어난 곳이 버지니아거든요.
네.
음.
버지니아 슬림 몰라요?
버지니아 슬림
버지니아 슬림은 모르는데요.
아이고 이런, 알겠습니다.
모릅니다. 예.
네네. <laughs> 하여간 담배 농장주 아들로 태어났는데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시다 보니까 이제 사회적으로 한번 성공해보자, 그 부족한 걸 채우려고 이제
네.
예.
군대를 입대를 해. 근데 여기가 지금 식민지다 보니까 정식 영국군이 아니잖아요.
음.
영국군이 될 수가 없기 때문에 약간 식민지에 있는 민병대 소속으로 이제 그 생활을 해요.
아.
이때 아 내가 정말 이 꿈을 펼칠 기회가 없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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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여기에 1754년에 기회가 와요. 여기가 아까 봤을 때 영국 식민지가 이 해안가에 쭉 있었죠.
네.
그 위쪽 보면 지금의 캐나다 지역 저기 위에
네.
네, 캐나다.
캐나다는 당시에 프랑스 식민지였어요.
맞아요.
어.
그러니까 지금도 프랑스 퀘벡 가면 영어보다는 프랑스어를 더 많이 쓰거든요.
음.
캐나다 퀘벡 가면.
캐나다 퀘벡 가면 지금도
네네. 맞아요.
네.
대표적인 게 누구냐면 그 셀린 디옹이잖아.
음.
아, 셀린 디옹.
타이타닉 주제가 부르는 셀린 디옹이 퀘벡 출신이거든요.
예.
그래서
맞아요.
음.
타이타닉 주제가를 부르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영어를 잘 못했어.
어.
프랑스계 주민이다 보니까.
네.
근데 위에 있는 캐나다도 점점 커지고 이 동쪽에 있는 영국 식민지도 점점 커지다 보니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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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충돌을 하겠죠.
음. 만났어.
음.
그러니까 지금 오하이오주란 곳에서 저기 오하이오 보여요? 눈 오하이오가
어디 있어요? 오하이오. 어.
저기
아, 네.
아, 네네.
네, 오하이오죠.
저기 펜실베니아 옆에 저기 오하이오에서 위에서 밑으로 내려오던 프랑스 식민지 군과
펜실베니아 옆에요.
음.
음.
그다음에 동쪽에서 서쪽으로 들어가던 아메리카 식민지 군과 빵 충돌을 해요.
음.
음.
이때 조지 워싱턴이 23살이었거든요.
네.
저만 믿어주십시오. 저만 믿어주십시오. 이 프랑스 이것들 내가 다 박살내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전장을 누비고 다니면서 정말 획혁한 공을 세워요.
어.
포로가 됐다가 풀려났다, 포로가 됐다 풀려났다. 결국에는 이 전쟁에서 영국이 승리해.
음.
이 전쟁에서 영국이 승리하면서 그때부터는 캐나다가 영국 식민지가 돼요.
아.
아.
그리고 캐나다가 영어권이 돼. 퀘벡 빼고.
네.
어.
음.
전쟁 영웅이잖아요.
음.
자, 나 이제 이 아메리카 식민지의 영국 전쟁 영웅이 됐다. 내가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하기 위해서 내 커리어를 뭘 해야 될까? 뭘까?
뭐야?
내가 더 커리어를 한 단계 높이기 위해서는 지금
여기서 커리어를 한 단계 높이려고 뭘
어.
민기 씨는 했고 욱 씨는 못했던 거.
할까?
어?
결혼.
아, 결혼.
결혼을 해야지.
결혼해야 돼.
아.
그래가지고 누구랑 결혼할까 하다가 난 다 필요 없다. 우리 집도 부자지만 우리보다 훨씬 더 부자인 여자가 좋겠다. 해서 당시 식민지 이 미 대륙에서 가장 부잣집 딸내미와 결혼을 해요.
음.
마사 댄드리치란 이 여자인데
음.
어.
아주 부잣집 맏며느리 같이 생기셨어요.
네.
게다가 이분은 한 번 갔다 오신 분이야.
어.
그리고 아들도 둘이 있어요.
음.
그래가지고 얘기해요. 야, 너 저 여자랑 결혼할 거야 지금 돌싱이고 아들 둘도 있는데 괜찮겠어? 괜찮습니다. 저희 뭐 저 여자 아버지가 그렇게 돈이 많다면서요? 맞아. 아버지가 지금 아메리카 대륙에서 최고 재벌은 맞긴 맞는데 너는 지금 싱글이고 넌 진짜 총각이고 쟤는 돌싱이고 애 둘이 있는데 괜찮겠어?
어. 음.
욱씨 같으면 결혼해요? 여자가 재벌이야.
저는 뭐 바로 하겠습니다.
민기 씨도 갔다 올 거예요 그러면?
돈이 많이 많아요?
미국 최고 재벌이라니까요?
최고 재벌이야.
아,
그럼 뭐 한번 가 볼게요, 저도.
예.
네. 정민아 씨가 안 보고 있나 봐 이걸. 하여간 결혼을 해요. 결혼을 한 다음에 지금 당시 미 아메리카 대륙에서 최고 부자로 등극을 합니다.
음.
이 조지 워싱턴이. 이 조지 워싱턴이 이제 부인 백으로 이제 소령, 중령, 대령까지 쭉쭉쭉쭉쭉 올라가요. 이제 승승장구를 하고 있는데 지금 요 전쟁에서 영국이 이겼잖아.
음.
음.
근데 이겼음에도 불구하고 돈을 너무 많이 쓴 거예요.
어.
그래가지고 영국 정부가 얘기한 거지. 어이, 그 13개 식민지 주민 여러분, 우리가 여러분 위해 가지고 전쟁 해줬잖소. 우리가 또 이겼잖아. 근데 우리가 돈을 너무 많이 썼거든. 너희들이 좀 세금 좀 내라고
음.
아.
시켜. 아니 무슨 세금을 내면 됩니까? 돈 되는 건 다 세금을 내. 그러면서 별의별 세금을 다 뜯어가 영국 정부가.
음.
심지어는 인지세라고 해가지고 종이로 된 거는 싹 다 세금을 물려.
음.
편지지, 신문지, 심지어는 저기요, 아버님 돌아가셨습니까? 네. 그거 유언장이죠? 예. 유언장 종이죠? 네. 세금 내십시오.
음.
이것까지 실시를 해버려요.
음.
네.
그러니까 당연히 그러면 분위기가 좋아요, 안 좋아요? 지금 식민지에서.
안 좋죠.
안 좋아요.
안 좋죠. 이런 가운데서 1770년, 그러니까 보스턴에서 아메리카 식민지 주민들이랑 영국군 병사들이랑 시비가 붙은 거야. 아이, 너는 뭐 저기 그 영국도 한 번도 안 가본 저 촌딱 너 이 아메리카 식민지 주민들 내가 세금 왜 안 내? 야, 영국 병사 너희도 그런 게 아니야. 치고받고 싸우다가 이 식민지 주민들이 병사들을 향해서 돌팔매질한 거예요. 퍽, 퍽, 퍽. 여기에 열받은 영국군 병사가 발포를 했네. 탕, 탕, 탕.
음.
그래가지고 5명이 죽어요, 즉사.
아이고.
아유.
이게 뭐 미국사에서 보스턴 학살 사건이라고 하는데 학살이라고는 한 5명이 죽어요.
음.
분위기 안 좋아져. 야, 영국군이 우리 아메리카 식민지 주민 5명을 총을 쏴 죽였대. 이거 어쩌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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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야, 우리 세금 내지 말자. 돼요.
음.
이런 분위기에서 영국이 이 자식들이 세금 안 내? 너희들 당시 영국도 홍차를 많이 마셨지만 미국 주민들도 영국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이 홍차를 많이 마셨거든요. 다 밀수해가지고 요거를 딱 선언해요, 영국 정부가.
음. 네.
어이, 앞으로 너희들 밀수해서 홍차 마시지 말고 영국 정부가 허가한 회사를 통해서만 홍차 수입해서 마셔.
아 비싸겠네.
음.
엄청 비싸지.
예.
음.
야, 뭐야? 지금 홍차 한 잔에 지금 1달러 하던 것이 지금 영국 정부를 통하면 10달러인데 이거 어떡하냐고?
음.
어떡하긴 니들이 그 10달러 내고 마시란 말이야. 이거를 당시 보스톤의 지도자였던 한 인물이 뒤집어 엎자 해요.
어.
보스턴을 대표하는 맥주는 술 안 마시는구나.
음.
세뮤얼 아담스라고 혹시
처음 들어요.
알겠습니다.
네.
네.
세뮤얼 아담스란 사람이 선동을 합니다. 저기 보스턴 항에 있는 저 배에 영국 정부의 차들, 홍차가 가득 실려 있다. 저거를 싹 다 바다에 집어 던지자.
아, 사무엘 아담스?
아 알아요?
뭐,
너 잘 알지? 엄청 맛있어.
아 좋아요?
내가 방금 그 얘기 했잖아요.
사무엘 아담스.
세뮤얼 아담스요.
아니, 사무엘.
<laughs> 참나 진짜.
아, 사무엘 아담스.
발음이 안 좋으니까 우리 못 맞추지.
아니, 발음이 거지 같네.
뭘 거지가 진짜.
사무엘 아담스가 이게 싸고 맛있더라고.
아 그러니까 에이, 앞으로는 세뮤얼 아담스.
예.
이 사무엘 아담스가 그 보스턴에서 그 유력 정치인이었는데 얘기한 거야 지금.
어. 음. 어.
우리 식민지 주민 여러분들, 영국의 이 폭거를 가만 놔두겠습니까? 지금 저 배에 지금 영국 국적이 저 배에 지금 홍차 박스가 가득 실려 있으니까 저걸 싹 다 바다에 갖다 버립시다.
어.
사무엘 아담스가 선동을 해.
그 사람 뭐 하던 사람인데?
그 식민지 지도자였어요.
지도자.
지도자.
어.
그래서 청년들이요 올라가가지고 영국 배에 있던 홍차 박스를 다 바다에 갖다 버렸네.
와.
영국 정부는 이 자식들이 미쳤나?
완전히 뭐 뚜껑 열리겠지.
그래서 보스턴 항을 봉쇄를 해버려요.
어.
봉쇄한 다음에 고색 요 너희들 방금 홍차 바다에 집어 던진 놈 다 나오라고 싹 다 잡아가지고 여기 보스턴에서 이 재판 벌이는 게 아니라 싹 다 끌고 와서 영국 런던에서 재판하겠다고.
어.
어.
와.
이게 그 유명한 보스턴 홍차 티 사건이야.
티 사건.
아, 보스턴 차 사건.
사건 그렇죠.
아, 그게 이 사건이었어요.
1773년에 이때부터 분위기 안 좋아져요.
어.
그래서 13개 식민지 대표들이 모여요. 모여라. 이게 우리 언제까지 우리 영국이 발가락 빨고 살아야 되냐 이거.
그렇지.
어?
음.
음.
너무한 거 아니냐? 야 우리 독립하자. 독립 분위기가 무르익어요.
어.
독립하려면 전쟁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누가 지금 그 선봉을 사령관 누구 시킬까? 마침 이 전쟁 논의가 일어났을 때 남부에선 반대를 했어요. 남부는 그 흑인 노예들을 이용해서 목화를 만드는 농장들이었거든요.
음. 음.
주 수입원들이 다 영국이었어, 회사들.
아.
음.
그러니까 남부 측에서는 야, 왜 전쟁까지 하냐. 우리 저 목화 생산해서 영국에 팔아야 되는데.
음.
그때 북부 측에서 얘기한 거지. 좋다. 그러면 총사령관을 너희 남부 출신의 군 베테랑으로 하겠다.
아.
어.
누구?
조지 워싱턴.
조지 워싱턴.
와.
불러요. 남부 출신 조지 워싱턴 버지니아 그 담배 농장 아들 내미 불러가지고 네가 독립군 총사령관 할래?
어.
제가요? 그거 하면 제가 사회적으로 성공하는 겁니까? 너 전쟁 영웅에다가 결혼 잘해가지고는 재벌 됐지. 이번에는 역사에 한번 남아라.
어.
총사령관 내라. 알겠습니다. 해서 1776년 7월 4일 날 독립선언하고, 그래서 그 미국이 독립기념일이 7월 4일이잖아.
아 맞네.
음.
그러니까 조지 워싱턴이 그 물론 그 미국의 건국 아버지들과 입을 맞췄지만 굉장히 뭐라고 할까, 난 사람은 난 사람이에요.
음.
그 미국 초대 헌법을 초기 일대 헌법을 만들 때 뭘 집어넣냐면 조지 워싱턴 등등이 모든 국가의 권력은 왕한테 있는 것이 아니라 국민들에게 있다. 그걸 집어넣어라 헌법에.
어.
그걸 명분으로 세운다면 난 사령관으로 전쟁하겠다.
아.
나가요. 근데 되나 이게? 이쪽은 정규 영국군이에요. 이쪽은 오합지졸들이야.
음.
싸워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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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요. 계속 연전연패 조지 워싱턴이. 조지 워싱턴 밑에 있던 병사들은 다 도망가고, 야 이거 싸우다가 안 되는, 야 우리 죽는 거 아니야? 야 도망가자 도망가자 이렇게요. 여기에 조지 워싱턴이 신의 한 수를 둡니다.
오, 이걸 배워야 됩니다.
얼마 전에 영국과 싸웠던 나라가 어디예요?
프랑스.
특사를 프랑스에 보내요. 보낸 다음에 우리 미국 독립 좀 도와달라고.
어. 음.
도와주면은 우리가 그 은혜를 꼭 갚겠다. 해서 특사를 파리에 보내요.
음.
딱 보니까 프랑스도 왼수잖아, 영국이요.
음.
요때 우리 한번 복수해볼까 해서 프랑스가 어마무시한 함대를 보냅니다. 그래가지고 영국군을 육군은 조지 워싱턴이 이끄는 이 아메리카 육군이 맞서고 바다에서는 프랑스 함대가 영국 함대를 박살내버려요. 양옆에서 샌드위치로.
음.
그래가지고 영국군이 싸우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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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히 이제 조지 워싱턴이 뭐 하냐면 정규군으로 싸우면은 못 이기니까 게릴라전을 해요. 왜냐면 조지 워싱턴은 거기 태어났잖아. 지리를 다 알아. 까꿍 하고 숨어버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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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급 끊길 때까지.
음.
결국에는 1783년에 영국이 도저히 조지 워싱턴과 싸워서 이길 수가 없다 해가지고 항복을 해요.
어.
그래서 뭐 하냐면 1783년에 영국이 드디어 미 합중국을 인정해 줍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The United States of America, USA가 그때 탄생을 해요.
네.
음.
1783년에 미국이 드디어 지구상에 등장을 합니다.
네.
정부 만들어야 되잖아요.
음.
각 주의 대표들이 다 와. 우리 새로운 정부 어떻게 만들까? 이 얘기를 해요. 영국은 왕이 있으니까 우리는 왕을 없애자. 그 대신에 국민들을 대표하는 의회가 권력을 만들도록 잡도록 하자 해요. 근데 의원들만 있으면 저들 지들끼리 치고받고 싸우잖아. 야, 근데 의원들만 있으면 싸우니까 이 의원들을 컨트롤할 수 있는 명목상의 의장 하나 뽑자.
어.
그 의장 누구 시킬까? 조지 워싱턴 일로 와봐봐. 네가 가만히 그 의자에 앉아가지고 우리 의회 의원들 회의하는 거 그냥 의사봉만 땅땅땅 두드려 줄래? 해요. 그래요? 그럼 제 타이틀은 뭡니까? 너는 president라고 하라고. 이 뜻이 뭐냐면요. President가 라틴어로 그 pre가 뭐뭐 앞이잖아요.
네.
Pre가 뭐뭐 앞에.
네.
Sident가 일단 라틴어로는 어디에 앉다거든요. 그래서 president는 뭐 누구 뭐뭐의 앞에 앉다 예요.
음. 음.
그래서 국회의사당 앞에 앉아가지고 그냥 정리만 해주는 컨셉으로 president가 생겨요.
음.
이거 할래? 그럼 전 아무것도 하는 거 없죠? 넌 앉아가지고 그냥 의사만 진행을 하라고. 알겠습니다. 해가지고 1789년에 선서. 근데 약속을 받아요. 조지 워싱턴이요. 지금까지 인류 역사의 모든 군주와 왕들은 한 번 자리에 오르면 죽을 때까지 계속했다.
아.
그리고 내가 물러나면 내 아들이 그 다음에 왕이 됐다. 난 이게 싫다. 뭐 하냐? 딱 4년만 하겠다.
임기를 만든 거야?
어.
임기를 처음 만들었어.
어, 대단하다.
야.
예.
4년만 딱 하겠다. 그리고 난 집에 가겠다 해요.
그거 대단하네.
어.
인류 역사상 처음이에요. 임기를 만든 게.
와.
그리고 다음에는 너희들이 투표해서 또 뽑아라 해요.
음.
그래서 4년이 지났어.
너무너무 잘하는 거예요. 가만 앉아있기만 해가지고 한 번 더 하라고요.
음.
아, 나 집에 갈 거라고 했더니 한 번만 더 해서 한 번 더 해요.
음.
그래서 4년, 4년, 8년 하지 않습니까?
네.
네.
끝나요. 한 번 더 하려고 해. 조지 워싱턴이 이러면 진짜 왕이 다시 등장하는 거라고.
와.
앞으로 딱 적으라고. 앞으로 미국 대통령은 4년, 4년 두 번 연임만 가능하다.
그게 아직까지도 그대로 이어지네 그럼.
어.
그게 그때 조지 워싱턴이 만든 거예요.
어.
8년만 하고 딱 가자.
와, 대단한데.
쉽지 않아. 예.
그래서 원래 그 이 조지 워싱턴이 만들었던 president란 개념은요.
음.
뭐 앞에서 뭐 나대고 이런 개념이 아니에요. President가.
음.
대통령이란 걸 표현 누가 만들었게요?
대통령이라는 단어.
한자를.
그것도 궁금해지네.
아.
대통령.
대통령.
중국에서 만든 거 아니에요?
아니 물론 중국에도 통령이라는 표현이 예전에 있었어요. 무슨 뭐 통솔자라고 해가지고. 근데 대통령이란 말은
음. 어.
내 작품이지.
네 작품이야?
<laughs>
아, 어느 나라에서 만들었을까?
일본이 아닐까 싶은데.
어떻게 그렇게 정답을 알고 있어?
예.
<laughs>
<laughs> 이 둘은 맨날 이승만 흉내 맡네.
<laughs> 아, 눈치로 갑니다, 저는.
눈치로 갑니다.
아.
네, 눈치로 갑니다.
그러니까 이제 미국이 일본에 들어와 가지고 이제 미국과 일본이 수교를 했지 않습니까? 그때 일본에서 저쪽엔 president란 그 개념이 있대요.
음.
근데 일본도 민주공화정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president가 난다 그래요. 이거 한자로 표기를 해야 되는데 뭘 할까 하다가 아직까지 왕으로 본 거예요, 일본에서요.
음.
그래가지고 통치할 통자, 영도할 영, 통영이라고 붙이고 이거보다 전 나라를 다스리기 때문에 그냥 통령도 약간 모자라다.
모자라.
대 붙이자 해서 대통령이란 말을 일본에서 처음 붙였어.
어.
그 전 세계적으로 지금 대통령이란 표현을 쓰는 나라는 우리나라와 일본밖에 없어요.
어.
대통령, 일본은 大統領라고 해가지고, 그러니까 조지 워싱턴이 president라는 개념을 만든 거는 와는 완전 다른 지금 해석이에요.
음.
조지 워싱턴이 president라는 걸 만든 건 아무것도 안 하고 군림도 안 하고 나는 그냥 의사봉만 두드린다 이건데 일본 거쳐오면서 크게 통치하고 영도한다는 뜻으로 바뀐 거야.
음.
그 뜻이.
아, 힘을 더 실어줘 버렸구나.
그러니까 뜻이 바뀌었어요, 지금요.
아.
어쨌든 이 8년만 딱 임기를 마친 조지 워싱턴은 정말 쿨하게 약속대로 고향으로 내려가요.
와.
근데 조지 워싱턴도 흑역사가 있었어요. 아까 대농장주라고 했잖아요.
네.
예.
흑인 노예 수만 3,000명이 넘었어요.
음.
아.
아, 뭘 했냐? 그러니까 조지 워싱턴 사진 보면요, 한 번도 웃는 사진이 없어요, 이게. 왜냐하면 선서, 대통령 선서했을 때가 1789년도거든요. 이가 하나밖에 없었어요.
응?
다 빠졌어요.
진짜요?
조지 워싱턴은 한 번도 웃는 그림이 없어. 다 이러고 있어.
아.
이거 없어서.
그래서 나이가 들은 다음에 이제 아마 우리 인류 최초로 임플란트를 하신 분이에요, 이분이요.
확실한 정보 아니면 하지 마세요.
확실히 그 저기 조지 워싱턴의 틀니가 지금도 박물관에 있어요.
틀니 아닐까, 틀니?
어.
어떻게 했냐? 그 인공으로 만든 게 아니라 사람의 이로 만들었어.
진짜 껴서.
어.
진짜.
어.
어.
자, 어쨌든 간에 그리고 흑인 노예 같은 경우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얘기해요. 흑인 노예 해방을 처음으로 접근한 분이라고 하시는데 이런 얘기를. 흑인 노예는 정말 바람직하지 않다. 내가 물론 지금 3,000명의 흑인 노예를 데리고 있지만 해방시켜라 라는 해요.
음.
말을. 언제 하는 줄 알아요? 내 살아있을 때 하지 말고 나 죽고 난 다음에 해방시켜라.
아, 그거는 조금 좀
아, 좀 아쉬움이 좀 있네.
아쉬움이 있지.
아쉽네. 아, 또 나는 괜히 존경할 뻔했다.
아예. 근데 또 정말 어이없게 죽어요. 이제 8년 임기 다 마친 다음에 고향 버지니아 돌아와가지고 이제 사냥하면서 소일거리하면서 살거든요.
음.
근데 하루는 약간 부실하게 옷을 입고 나갔다가 인후염에 걸려. 으슬으슬 춥고요. 요즘 같은 경우에는 무슨 뭐 해열제 하나만 먹으면 끝나잖아요. 근데 그 주치의가 뭐라 그랬냐면 이거 사혈 빼야 된다고. 그래가지고 동맥을 끊어.
음.
진짜로.
음.
끊어가지고 피가 콸콸콸콸콸 쏟아져요.
어.
그래서 몸에 있던 혈액의 반이 다 빠져나가.
아, 너무
어이구.
그래서 조지 워싱턴은 과다출혈로 죽습니다.
어이없겠.
아이고, 왜 이렇게 바보 같았어, 그거는 또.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조지 워싱턴 같은 경우에는 그 대통령으로 있으면서 뭘 했냐면 방금 말씀하신 말한 것처럼 뭐가 있냐. 대통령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앉아 있대. 이거 한 거예요. 요거 하나만 하자고. 의회가 너희들 너무 중구난방으로 법안을 만들 때 나는 요거 하나만 권력을 달라.
음.
뭐냐? 거부권.
거부권.
아, 거부권 거기서 또 나오네.
그러니까 요거예요. 의회를 컨트롤하기 위한 최소한의 브레이크로 나
어.
아.
president가 거부권만 달라.
아.
음.
그냥 대통령이 거부권을 남발하는 게 아니에요.
음.
의회 하는 거 보고 요건 도전이다. 그때는 대통령이 거부권 하자.
어.
요거예요. 자, 여기서 여러분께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아.
대통령이란 이 통치라고 영도한다는 표현은 조지 워싱턴이 만들었던 president와는 정말 거리가 있는 표현인데 그럼 우리말로 뭐라고 해야 될까?
우리말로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군림하지 않고 대통령에게 정말 국민들에게 봉사하는 president라고 하면 대통령은 아니야. 뭐로 하면 좋을까요?
바지.
아, <laughs> 두 분 수습해!
<laughs> 아니 어디가? 그냥 가버리면 어떡해? 아, 이거 참.
아, 바지 사장 같은 건가요?
네.
아, 그렇지.
어. 야, 저 형 오늘 그냥 거부권 행사 그거 하나 비판하려고 엄청 또 이렇게 돌아왔네.
예. 어. 또 했구나.
국내 정치 뉴스 많이 봐. 내가 가만 보니까.
어, 그때 만든 거부권을 지금 많이 우리가 보고 있네요. 예.
아, 그거 하나 하려고 이렇게 쭉 돌아왔네요.
예.
네.
네.